그 이제 어떤 칼럼이 있는지 봤으니까 이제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제일 많이 보시는 이제 데이터는 결과당 비용과 지출이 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게 가장 중앙에 있고 제일 보기 쉽게 돼 있는데, 아마 이제 광고 집행하는 광고주들이 제일 민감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제일 가운데 두지 않았을까 싶고요. 실제로도 저도 제일 많이 보는 이제 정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 보고 있는데, 결과당 비용은 <clears throat> 사실은 어, 한 오십 센트 내외만 돼도 사실은 좋은 이제 체계이거든요. 근데 좀 더 낮추실 수 있으면 더 많은 분들한테 광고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 계속 저희가 낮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긴 한데, 음, 그 페이스북 알고리즘이 실제로 광고를 받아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테스트를 해보면 그 최적의 값이 나와요. 그러니까 초기에는 사실은 오십 센트가 아니라 뭐 일 달러 이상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보고 광고를 멈춰버리시면 안 되고, 알고리즘이 계속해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주셔야 되고, 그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기간을 주실 때도 어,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될 게, 페이스북에서 이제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한 주에, 일주일에 최소 오십 개 정도의 결과가 발생을 해야지만 알고리즘이 최적화를 할 수 있다고, 최적화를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만약에 어, 댓글이나 뭐 좋아요, 그다음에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는 것을 결과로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셋 중 하나가 일주일에 최소 오십 번은 발생을 해야지만 페이스북 알고리즘이 거기에 맞게 최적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최적화라고 하는 거는 페이스북이 그 그런 결과를 발생시킨 사람들의 데이터를 보고 이천 개 정도 데이터 포인트가 있다고 했죠. 그 데이터를 보고 최대한 공, 그, 그 합집합? 그러니까 공통되는 부분이 많은 사람들을 다른 페이스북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한테 광고를 보여주고, 또 거기서 결과를 일으, 일으킨 사람들의 데이터 포인트를 보고 또 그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을 찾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최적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대비해서 많이 일어난다, 혹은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관련성이 올라가고 relevance가 올라가고 비용이 줄어들고, 이런 원리를 지금 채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이 대부분의 힘든 일을 다 해주기는 하는데, 저희가 만약에 전체적인 타겟 그 범위를 좀 잘못 선택해줬다면 지속적으로 이 광고 비용이 떨어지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도 금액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경쟁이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타겟 그 범위를 좀 잘못 선택해서 그럴 수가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그 그 결과값과 도달과 노출 이 사이의 비율을 한번 잘 봐주세요. 대부분 이제 온라인상에서 그 노출 대비 결과 발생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백 번을 노출시켰으면 그 중에 두 명만 뭐 클릭을 한다든지 이런 비율이 평균 비율이거든요. 근데 페이스북에서는 하다 보면은 그보다 좀 낮은 비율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뻔한 게 소셜 네트워킹 사이트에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얘기하려고 들어왔는데 이런 비즈니스적인 광고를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클릭을 많이 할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온라인 그, 그 결과 비율, 그러니까 클릭률 혹은 전환율 보다는 훨씬 낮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런 관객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내가 원하는 관객들한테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 없어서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 퍼센트보다 높다고 하더라도 결과당 비용이 지금 일 센트까지 낮출 수 있는 걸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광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비율은 보시되 어, 이 지출 금액 자체 혹은 결과당 비용 자체가 원하시는 범위 이내에 있다라고 하면 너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빈도 부분인데요. 그 최소한 한 달에 두 번 이상 나온다면 웬만하면 좀 이제 그 버짓을 낮춰주시거나 예산을 낮춰주시거나 아니면은 다른 광고를 하나 더 집어넣어 주시는 게 좋아요. 빈도가 너무 많게 되면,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 이상 보게 되면 사람들이 어 이거네 하고 보지도 않고 그냥 지워버리는 일이 발생하니까 빈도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 관련성 부분, 사람들이 최대한 많이 이제 클릭을 하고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관련성을 높여주는 일이 필요한데, 이거는 저희가 한다기보다는 이 위에서 이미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어떻게 건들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이제 저희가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크리에이티브를 사람들이 좀 많이 반응하는 크리에이티브를 하나 집어서 그 크리에이티브의 약간 변주곡처럼 만약에 특정 키워드가 들어간 그 광고를 사람들이 많이 클릭을 하거나 보더라 라고 싶으면 이제 거기에 좀 약간 변화를 줘서 추가 광고를 넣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제 뭐 사진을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관련성을 좀 높여볼 수 있겠죠. 그 사진을 바꾸거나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그 전면 부분을 바꾸면 이 빈도가 많이 일어나도 사실은 그 좀 약간 더 광고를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핵심은 이 나가는 비용과 그 실제 지금 전환율 같은 걸 보시고 빈도와 관련성만 계속해서 새로운 크리에이티브를 집어넣어서 바꿔주시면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될 거고요. 대다수의 최적화는 페이스북 알고리즘이 알아서 해주니까 크게 건드실 필요는 없지만 어, 만약에 좋은 관련성도 높고 빈도도 낮은 그런 광고를 찾으셨다면 최대한 많이 지출을 집어넣으셔가지고 계속해서 광고를 더 많이 돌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네거티브 피드백 관련해서는 이제 하나 보여드려야 돼서 사이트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이제 광고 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광고에서 이제 어떤 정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광고를 일단 선택하신 후에 광고로 가셔서 여기 차트 조회라고 있거든요. 여기를 누르시고 수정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링크에서 페이스북 댓글 관리를 클릭하시면 제일 빨리 가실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기다리시면 이제 광고 크리에이티브가 여기 나와요. 거기에서 여기에 있는 뭐 누구에게 도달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게시물 상세 정보가 나오는데 상세 정보 중에서 게시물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이런 정보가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요 부정적인 의견 부분이에요. 이게 네거티브 피드백이라 그래서 게시물을 숨긴다든지 뭐 모든 게시물 숨기기를 선택한다든지 스팸으로 신고가 된다든지 좋아요를 했다 취소를 한다든지 이런 모든 액션이 있을 때 이게 네거티브 피드백으로 돼서 위에 있는 그 포지티브 피드백, 여기 공유하거나 like하거나 이런 것들을 마이너스를 시켜요. 그러다 보면 relevance, 그 관련성이 훅 떨어지거든요. 관련성이 떨어지면 비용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한번 relevance가 너무 안 올라간다, 관련도가 좀 너무 낮다라고 느껴지시면 그 여기 이렇게 게시물 상세 정보에 오셔가지고 부정적인 의견이 높진 않은지 한번 확인하시고, 부정적인 의견이 너무 높으면 그 게시물은 그냥 지워버리, 그러니까 그 광고는 그냥 지워버리세요. 혹은 이 게시물을 지워버리시고 다른 게시물로 다시 바꾸시던지. 그러니까 광고를 여기 가서 이 여기 들어가는 내용 자체를, 동영상 자체를 뭐 삭제해 버리시던지 아니면 다른 걸로 대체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관련성을 다시 이 관련성 점수를 올려버리시면 이 단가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같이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